시아버지 보고 계세요? 아버님을 위해 열심히 브이로그를 도전 중이에요.
레몬이 너무 한쪽 눈을 찡그려 네가 좀 오해하면 어때?
아, 안녕하세요. 안녕하세요. 음, 성함이 어떻게 되세요? 마이니. 아, 일본 분이세요? 아니, 언니, 거기서 어떻게 보여요? 그 색깔이 중요하잖아, 별이. 어, 어, 어. 그 기울이면 어. 일 분 삼십 초 꽤 긴데? 아는 사람이랑 안녕.
안녕하세요.
시온아, 우리 아까 데이트했잖아.
음.
근데 너가 데이트 비용을 안 내서 내가 전화했어.
어,
이거, 이거 사진 입금 좀 해줘. 사진 비용 좀.
어, 알겠어. 계좌, 계좌 빨리 불러.
아, 우리 은행. 나 언제 입덕했는지 응. 한번 맞춰봐봐.
어? 누나 반말해도 돼?
아, 완전 완전.
잠깐만. 어, 팝팝?
정답은 송버드야.
진짜?
그, 나 피에스에다가 이번에 앨범 컬러잖아. 그래서 시온이가 봤을 때 나한테 잘 어울리는 색깔 적어줘.
아, 오케이, 오케이.
안녕!
안녕. 안녕.
안녕!
내 맘도 흠뻑 적셔. That's how we do.
재밌었다. 재밌었다.
재밌었다. 오늘은 본 보람이 있었다. 아, 성우 팔 진짜 미쳤어. 진짜. 어.
웃기지 않나? 비교가 안 돼.
비교가 안 돼.
료는 동현이 형 콘서트 못 가서 슬퍼했잖아.
난 갔지롱.
미안한데 <laughs> 난 다녀옴. 아, 나 배고파서 못하겠어. 구 분 남았다.
감사합니다. 어, 냄새. 냄새 맡아. 뭐 맞나?
음!
엄마?
음!
엄마? 이상.
귀엽다, 근데.
봐봐.
진짜 귀여운지?
그래, 그거야. 그게 완전 오시온 색깔에, 오시온 토끼에.
음. 음. 근데 나는 갑자기 이래. 난 진짜 토끼 같은 시온이가 너무 좋아.
근데, 근데 진짜 이, 이 덕후는 갑자기 길을 가다, 아, 리쿠가 나와서 이 토끼를 보는데 진짜 나는 이런 시온이가 너무 좋아.
무슨 말인지 몰라. 어느 정도 정리가 됐잖아.
그래?
응. 아니, 아까 그 해찬이랑 위시 같이 인원 체크한 게 너무.
해찬, 위시! 생방송 인원 체크할게요. 근데 글씨가 이렇게 작아져. 처음에는 진은 잘 썼다가 엄청 작아. <laughs> 작아짐. 아니, 지금 너무 급하세요.
아, 그래?
네. 그치, 그렇게, 그렇게. 그렇지. 그리고 날려, 이어 쓰지 말고 하나하나를 끊어 쓴다.
음.
어, 그렇지, 그렇지. 어, 그렇지. 훨씬 낫지 않아?
어. 나의 문제는 미음이랑 이응이야.
응. 아, 구분이 안 돼? 그러니까 너가, 그니까 너가 이거를 이렇게, 미음을 자꾸 이렇게 하는 거지, 이렇게.
급해가지고. 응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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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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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맞아.
근데 미음을 이렇게 하려고 해봐.
어, 그리고 쌍시옷도 이렇게 쓰면 되는데,
그걸 써야 되는데? 아!
어떻게든 시간 줄이려고. 이 효율충. 좀 되게 느린 노래를 틀어놓고 편지를 써야겠어. 어. 저 일할 때 뭐 빨리 해야 될 때 그거 틀어놓거든요. 노동요 이 배속. 따따따따따. 그 이마트. Happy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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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마트. 이러면 눈물이 올라. 내일 잘할 수 있겠지? 해야 해. 화이팅. 뭐야? 아니 오늘 또 해먹었거든요. 근데 미용실 쌤이 어디 가니? 맨날 저 그냥 진짜 맨날 그냥 휘 입고 가거든요. 어디 가요? 음, 데이트. <laughs> 맞지? 남자 생겼어요? 아, 뭐 그런 게 있어요. <laughs> 아, 어제 진짜 편지 열심히 썼어. 아, 진짜? 진짜 한자 한자 눌러다니면서. 그래서 글씨 잘 예쁘게 잘 됐어? 성공 잘 됐어? 아니, 세장 썼어요. 어, 진짜? 이렇게. 이렇게. 어. 아, 그래도 문단 잘 나와서 가독성이 있다.
어, 맞아, 가독성 있게.
왜냐면 나의 의도를 좀 제대로 파악해줬으면 좋겠거든.
아,
행복해요, 할 거야.
아, 아, 네, 인사드리겠습니다. 둘, 셋. 안녕하세요, 엔시티입니다.
유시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만약에 사십 도 되는 곳에서 이십 포인트 앨범 부를 때 영하 사십 도에서 사쿠야 앨범 치기 중에 뭘 하고 싶어? 솔직히 골라.
너무 재밌는 질문. 영하 몇 도라고?
사십 도.
영하?
영하 사십 도라.
사십.
Only, only
영상 사십 도.
그게 나아. 그러고 이십 포인트 부를 거야?
어.
그, 저 재현이한테 궁금한 게 있는데 저희 친구들 중에 대학생들 많잖아.
おにぎりパン。
만약에 대영이가 대학교 울릉대 의대 갈래? 아니면 서울대학교 응용문화복지학과?
응?
울릉대 의대? 아니면 서울대 응용문화복지학과? 둘 중에 골라봐.
의대는 근데 다 가기 어렵다고 들었어, 난. 그니까. 아, 그치. 난 군대를 갈래.
바이바이.